내 능력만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?
없긴 왜 없어. 일학습병행엔 다 있지.
일학습 병행을 선택하게 되면 교과 중심보단 실무 중심의 지식을 쌓게 됩니다. 또한 졸업과 동시에 엔씨에스 기반 국가 인정 자격을 얻게 됩니다.
나도 빨리 사회에 진출하고 싶은데 어디 방법이 없을까?
없긴 왜 없어. 일학습병행엔 다 있지.
일학습 병행을 선택하면 현장에선 일을 하며 동시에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 더 빠른 시간 내에 직무 능력과 학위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.
젊고 유능한 인재 어디 없을까?
없긴 왜 없어. 일학습병행엔 다 있지.
일학습 병행이란 기업이 취업을 희망하는 청년들을 학습 근로자로 고용하여 맞춤형 훈련을 제공해 훈련 종료 후 학위 취득 또는 자격 인정을 해주는 교육훈련 제도를 말합니다. 이를 통해서 기업은 실무형 인재를 기존 대졸자보다 더욱 빠르게 양성할 수 있습니다. 일학습병행
기업과
청년들이
함께 꿈을 키웁니다. 화이팅!